와, 이 늦은 밤에도 택배를 받을 수 있나? 대박이네. 아, 회사에 맡겨놓은 거니까 당장 확인해야겠다.
헐, 내 폰 없, 어, 여기 있다.
왜? 아, 놀래라.
다행이다.
핸드폰 갖고 못 찾는 거 아이가, 글러브. 아, 나 주먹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내일 당장 써서 쓰고 싶다, 글러브. 어디에서는, 어, 집 주소로 좀 택배를 찾아서 보내는 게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회사에 맡겨가지고 찾으러 왔습니다.
왔나 모르겠다. 번호 꼭 써가지고.
어, 아, 전에 핸드폰으로 그, 요거 주문할 때 적었다 했지?
어, 있나 보다. 검색했는데.
있어?
몰라, 여기 검색했는데 시스템에서.
아,
와우, 대박.
있나? 우와.
놓쳤구나, 전화를.
어, 두 개야? 하나는 뭔데?
아, 아니야, 우리 거.
아, 우리 거 아니냐? 아, 아. <laughs> 서- 괜히 설렜다, 야. 내 건 줄 알았다.
그래서 글러브, 글러브 왜 그렇게 생긴 거지 했다.
아, 사- 산타 할아버지 왔다 돌아갔다. 그러니까, 두 개더라고. 내일 새벽에 운동을 가니까, 어, 저기 내 글러브 있다. 와, 바로 보인다, 내 눈에.
어떻게 알아?
생긴 게 딱 글러브네.
어디요?
저기 있네, 바로 앞에. 파란 색깔 봉투.
어, 맞네.
내가 어, 선수 생활 십 년 한 사람이야. 딱 보면 딱 글러브 각이 나와요. 하하. 근데 저분은 저까지 갔네요. 바로 앞에 있는데. 찾고 있는 건가? 아, 찾고 있네. 왜? 아니야. 알아서 하긴 하도. 알아서, 알아서 찾아주겠지. 아닌가? 가르쳐줘야 되나? 못 찾고 있는 건가? 나대지 말자. 그냥 가만히 있자. 그냥 알아서 찾아줄 거야. 열심히 하고 계신데. 어, 찾았다. 어, 끈.
네.
예. 아, 얘 주먹 덜 아프겠다. 전에 싸구려 글러브로 써가지고요. 주먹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샌드백 치거나 미트 칠 때. 그래서 페어텍스라고 좀 태국에서 알아주는 브랜드인데 여기 글러브 샀습니다. 주먹 다치면 안 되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 끈. 예, 샀다. 와, 김리야 고마워.
아,
야, 이 밤 열한 시에 이걸 또 김리가 찾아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진짜 놓쳤네.
제가, 제가 그렇게 괜찮다고, 괜찮다고 말 안 했는데, <laughs> 김리가, 예, 찾아와줬어요.
돈.
어.
표정 보면 일찍 쓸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건데. 그래서 오늘 찾,
그래서 내가, 네가 오늘 가자 해가지고, 어, 그래, 좋아, 가자 했잖아. 내가 괜찮다 안 했잖아. <laughs>
그래서 오늘 밤 찾을 수 있으면은 내일 아침 쓸 수 있잖아.
아, 진짜 내가 모든, 어, 주먹이 너무 아프다.
하루라도 일찍 쓸 수 있으면.
고마워. 아, 진짜 너는, 너는 천사야. 이 밤 열한 시에, 어, 이거 몇 킬로고, 한 오 킬로 안 되나? 여기까지 오토바이 끌고 오다니, 글러브를 찾아주러.
천사 아니라 천사백.
천사백이가.
천사 너무 적어.
아, 그래?
가자. 어, 글러브 떨어지는 거야? 바구니에 넣으면 손에 쥐고 가야겠다. 아, 어?
어, 애기같이 막 그런 거.
왜? 아, 너무 기분 좋다. 아, 글러브 샀다. 아, 오늘 이거 잘, 잠잘 때 안고 자야겠다.
그래, 잘 자요.
어, 가자. 출출한데 뭐 먹고 갈래? 아니, 집 바로 갈래?
집 가자.
알았다, 가자.
치고 있어.
어. 캄보디아도 택배 바로 빨리 온다, 맞지?
빨리 온다.
어제 시켰는데 오늘 바로 왔네. 진짜 빠르다, 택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오는 거. 이틀.
고마워. 늦은 밤에 나와줘서.
네.
아, 지금 고양이들이 볼 때가 아니야. 우리, 우리 새 글러브가 왔다고. 어떻게 뜯지? 페어텍스. 이게 원래 체육관인데 글러브도 만들어서 팔더라.
뭐 이런 거는 뭐 잘 풀네.
응.
근데 어, 복싱기 아니면 잘 안 풀리더라고.
응. 아, 그래?
<laughs>
가위로 자르, 자르면 되는데 왜 저 가위가 없어? 예.
예.
예. 어, 스티커도 줬다, 스티커도. 뭔데, 내, 내 글러브다. 이 스티커 오토바이 붙일래? 멋있다, 이거. 페어텍스.
음,
아닌가? 그래. 팔 온스 글러브야. 시합 글러브랑 무게 똑같다.
좀 이상한 것 같지?
왜? 뭐가 이상해?
얇아서 그런가?
몰라. 이게 글러브는 눌러보잖아.
응.
가죽이 짜글짜글 하면은 좋은 가죽이야, 소가죽이야. 봐봐.
이거는
이거 봐봐. 눌러, 누르면 이렇게 짜글짜글하지. 소가죽이야. 뭐야. 아니, 그 얼굴 짜글짜글 하면 안 되고. 그냥 하지마. 이게, 근데 이게 안 좋은 글러브는 누르면은 안 짜글짜글해지고 펑 퍼지면은 가죽이 별로 안 좋은 거야. 어. 아, 기분 좋아. 자, 원투. 아, 아. 원투. 오케이. 잘한다. 원투. 투, 원투. 어, 무섭다. 내가 쓰던 거. 와, 이건 얼마 안 썼는데? 오 개월 썼나? 육 개월 썼나? 이게,
이렇게 딱 썼잖아.
아니야. 그래도 이거 너무 빨리 너무 해, 그 헤어졌다. 까가지고 손도 이거 보면은 이렇게 푹 들어가, 이게 이렇게.
거죽이.
봐봐, 이게 짜글짜글 안 해줘. 이걸 누르면은.
이거는 내가 집에 오빠랑 싸울 때 써야겠다.
어? 나랑 싸운다고? 안 돼.
오빠 새로 못 써. 나 이거 써.
그래. <laughs>
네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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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하지 마라. 아, 아, 왜 때리노? 아, 아, 하지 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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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야.
잽, 잽.
아, 아, 뭐 아프다. 아, 아.
중 한 거지?
미친 거지. 어?
땡, 어, 들어갔다. 미가 자꾸 웃기는 행동한다.
그래?
어, 봐봐. 뭔가 들어갔어.
이거 물 만져봐봐. 다르지?
응.
너무 아파, 주먹이.
아, 이거 안 써요.
왜?
냄새나.
아니야, 말리면서. 우와, 벨크로 좋다. 막 쫙 소리가 막 끝장나네.
귀엽다.
귀엽네.
잘 있나? 미, 미, 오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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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와, 좋아.
미,
오, 좀 좋은 것 같아. 좀 빡빡하네.
미,
무에타이 글러브라 그런가. 손목이 좀 빡빡한 상관없다.
음,
쉬, 쉬.
미, 이 방구 냄새.
어, 됐다.
내가 껐어.
어, 때려 진짜 날려보내야 되겠다. 와, 기분 좋아.
내가 거기서 방구 꺼놨는데 오빠가 냄새 좋았다고.
난 남자
가만히 있지. 왜 이런 거지?
너무 편안해서.
왜 가만히 있지? 왜? 좋아해서 그런 건가? 이게 무슨 무슨 뭐 뭐 이름 있어?
디펜스.
아니야.
안 돼.
이게 팬티 조, 조, 조절.
<laughs> 팬티 조절.
어, 팬티 위치를 다 그 뭐지?
아니야, 이거 킥, 킥 방어하는 거다.
정리.
디펜스 이렇게 발차기 하는 거.
봐봐. 남자들은 팬티 정리하려고 할 때 손 안 쓰고 이렇게 하잖아.
아니야. 난 안 그래. 미쳤다.
<laughs> 내가 만드는 복싱 스타일이야.
디펜스.
컵 청량으로 하다가 어 하나 어.
씨, 아니야. 그럼 시합하다가 여기, 여기 팬티가 잘못돼가지고 바꿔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맞는 거지.
어, 아.
오빠도 그랬지.
난 왜? 나 방어.
길거리에 가다가 손으로 안 쓰고 그냥.
어.
<laughs>
이렇게 잘하는데 네가 해봤네.
아니 아니 팬티가 엉덩이 사이 들어간 거지.
아.
그래서
아. 너무 잘하는데 어쩔까. 너무 기분 좋아. 왜?
아니야, 아빠 이렇게 해봐.
어, 뭐야, 친구야, 같아.
음, 그럼 오빠 친 거야.
다시 해봐봐. 카운터! 별로 좀 빡빡하네. 새 거라서.
그럼 오빠 이렇게 해봐.
뭔데?
이게 스텝이지. 스텝 잘해야 돼. 아니야, 그게 스텝이 안 맞아.
아?
이렇게 해야 돼. 해봐.
아.
이게 잘 되는 스텝이야.
아야.
해봐.
아?
해봐. 나랑 같이 하, 해야 돼, 스텝.
이상하다.
아니, 엉덩이 스텝이 잘 써야 돼. 허, 어, 어깨가, 아, 불판이.
아, 이상하다. 남자가 여자 춤추는 것 같다.
아니야. 이거 봐봐. 잽 할 때, 쇼! <laughs>
쇼.
아니야. 안 맞아.
아, 피곤해, 잘래.
봐봐. 팬팅.
어.
어? <laughs>
니 잘한다, 야. 격투 천재다. 대박이네.
때려봐. 때려봐. 봐봐. 팬팅이지.
케이오.
<laughs> 자, 너무 연습한 거야. 때려봐. 때려봐.
쇼.
<laughs>
고양이들이 우리 집사 미쳤나 뭐 하는 거지? 아, 손에 땀난다. 벗어.
아, 힘들어.
근데 한국에서 손 시렵잖아, 겨울에. 그럼 이거 끼고 체육관 내가.
음,
손이 너무 시려우니까.
거짓말.
진짜 이거 끼고 체육관 가. 그리고 바로 운동해.
뭐, 사람 다 쳐다볼까?
미친놈으로 쳐다봐. <laughs>
아, 아, 힘들어.
어, 자야겠다.